반갑습니다. <coughs> 저기, 예. 그 민수연 그 교우가 참 자기 마음에 있는 말을 그렇게 했는데, 우리가 지금 이제 뭐를 청정법신불을 배우잖아요. 청정법신불에는 하나도 물들지 않고 맑고 깨끗한 본래의 그 모습이다. 그러면 청정법신불이 어디 위대하게 있는 건 줄 아는데 그게 아니라 간단하다 이거예요. 그냥 남 혼날 때 그냥 혼나고 <laughs> 시비 안 하고 혼나고 그냥 이쁨 안 받으려고 하고 그것이 순수한 마음인데 그냥 우리 일상생활 속에 있는 거예요. 있는데 그냥 먼 데서 막 법신불을 찾으려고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 순수한 원래 그 어릴 때 동심으로 돌아가는 거. 이게 어릴 때 동심이에요. 어린애들이 뭐 혼나면 그냥 혼나는 거지 지가 뭐 어쩌고 하겠어요. 조금 커야 이제 뭐 어쩌고 저쩌고 하지. 조금 적을 때는 어쩌고 저쩌고 나네 그냥 혼나는 거지. 부모님 혼나면. 그렇죠? 그렇게 하는데 이제 이쁨을 안 받으려는 거는 참 그거는 이게 어릴 때부터도 다 있어요. 또 이쁨 받으려는 게. 그런데 이제 우리가 가만히 예전 어릴 때를 생각해 보면 이제 그런 마음도 없이 그냥 아무 생각이 없을 때가 있어요. 그게 순수한 마음인데 어느 때 경계를 따라서 동해갖고 다른 사람 이쁨 나도 이쁨 받고 이런 마음이 이렇게 생길 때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 보통 사람들은 이제 거기에 빠져갖고 있는데 이제 가만히 생각해 봐요. 이게 뭐냐, 이게 무슨 생각이냐. 원래 아무 생각도 없었는데 딴 사람을 이뻐하는 거 보고 나도 마음이 동했다. 이것이 참마음이냐. 이렇게 우리는 이제 어릴 때 생각을 해본 거예요. 아, 이건 참 마음이 경계에 이렇게 삐뚤어지는 마음인데 내가 그렇게 해야 되겠냐. 그렇게 경계를 대할 때만 탁 챙겨갖고 그걸 좀 안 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해요. 그런데 또 뭐 하다 보면 또 저절로 나기도 하고 또 그래도 이렇게 챙기기도 하고 하는데 이제 대부분 사람들은 뭐 챙길 것도 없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우리가 참 어릴 때 순수한 마음, 우리 시골에 자라면 더 순수해요, 사람 어릴 때. 근데 내가 이렇게 자라다 보니까 도시에서 자란 사람들은 아예 그런 생각조차를 한 번도 해본 적도 없어요. 그냥 넌 늘상 부모님이 이뻐하니까 이뻐하는 거 당연한 건 줄 알고, 우리는 그냥 할아버지 밑에 자라서 뭐 부모님하고는 뭐 떨어져 있어서 무슨 이쁨 받는 그런 게 없어요. 옛날 할아버지들이 뭘 이뻐해주고 절대가 안 그래요.
옛날 할아버지도 이뻐하지도 않아요. 그냥 무섭게만 하고 뭐 그냥 조금 부드럽게 하면 잘해주는 거지. 그렇거든요. 시골에서 그 부모님 옆에 살지도 않고 그러니까 그게 당연한 걸로 돼 있었는데, 아, 도시에 와 보니까 전부 다 이뻐하고 하다 보니까 애들 마음이 전부 막 그것이 당연한 걸로 해갖고 이렇게 삐뚤어져 갖고 이 자라나더라 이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거를 돌릴 수 있는가? 이게 사실은 제일 관건이에요. 뭐 고대하고 막 전부를 잘하고 입정이 들고 그것보다 이거부터 고치자 이거예요. 그랬는데 이제 이거 어떻게 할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마침 물어. 잘 됐다. 그거라도 한번 해보자. 그랬더니 아, 이게 딱 그거 알았네. 그러면 이거를 안 하고 경상 갔으면요. 몇 년 내에 또 이제 그거 갖고 시비하고 누구 옆에 사람하고 또 시기심이 났네. 또 아이고 안 시기심 안 내야지. 시기심이 났네. 이라고 산다 이거예요. 뭐 뻔하지요. 내가 이제 왜 어떻게 아냐면 뭐 전에 간 사람들 보고 내가 알았어요. <laughs> 간 사람들 보니까 대충 그런 것 같아. 그래갖고 야 너는 이제 그러지 마라 그랬더니 아, 딱 알아먹고 가면 얼마나 이게 기분이 좋고 상쾌하고 좋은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한번 경계가 맞을 때 정신을 탁 차리면 이제 딱 생각나는 게 있잖아요. 그때는 이너 스피치를 쓰는 거죠. 나는 이쁨 받는가 보다. 이렇게 안 쓰면요 안 돼요. 그렇게 하면 막 끌려가는 거예요. 근데 이너 스피치를 탁 써갖고 이쁨이란 모른다. 그대로 혼나자. 이렇게 하고 나면 그게 그냥 아무렇지도 않단 말이야. <laughs> 그러니까 이너 스피치는 적당할 때 쓰면 되고 그냥 궁시렁궁시렁 할 때 쓰면 안 돼요. <laughs> 아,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하면 어떻게 좋겠냐 그런 생각을 해갖고 오늘 아주 감상담을 잘했어요. 그래서 가기 전에 한번 하고 가라 했더니 잘했어요. 그 다음에 그 뒤에 제일 마지막 개로 아 가만 있어보자. 또 앞으로 또 하나, 또 하나 더, 아, 하나 더. 아 거기 아, 그 앞에 하나, 그 다음 뒤로 됐어. 뒤로 한 개 더. 예. 그래, 일상수행요법과 자성삼신불 공부를 하는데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자성삼신불이 다 심오하고 어려운 것은 자성삼신불이 법신불 일원상이에요. 자성삼신불이 법신불 일원상이고 법신불 일원상이 공원정인 거예요. 예? 공원 이게 똑같은 거예요. 다시 말하면 법신불이 공이요, 보신불이 원이요, 화신불이 정이라. 이걸 합쳐서 이런 법신불 일원상이라고 한다. 이걸 자성삼신불이라고 한다. 이게 옛날에는 자성삼신불이라고 했어요. 요새 이제 대종사님이 법신불 일원상이라는 말을 붙이셨죠.
그리고 법신불이라 하는 것은 뭐냐면 원래 요란함도 없고 어리석음도 없고 그름도 없는 자성을 그걸 말하는데 그 자리를 본다. 그걸 견성이라 한다. 이게 견성이 딴 게 아니라 아까 같이 순수해지면 그게 견성이에요. 우리가 그런 때가 있어요. 순수해질 때. 이렇게 순수해질 때가 있으면 견성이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할 법신불을 보려면 어떻게 되냐 하면 참회수도하라 그랬거든요. 우리가 무시선법 다음에 참회문이 나왔잖아요. 왜 그럴까요? 이 원래 분별집착이 없는 자리를 알려면 참회를 해야 그게 이제 순간에 그 자리에 돌아간다. 왜 되냐면 그냥 늘상 그렇게 업력에 달고 있었으니까 이게 아무리 돌리려도 안 돌아가요. 그러면 우리가 과거를 참회하는 순간에 그 자리를 딱 이렇게 합해한다. 이것도 본인도 이제 한참 하다 보니까 옛날 생각이 막 나고, 아, 이게 참 내가 이렇게 살았구나. 이게 참회하는 거예요. 과거 내가 이런 식으로 살았구나. 이거 눈물이 막 저절로 나오고, 이게 하니까 원래 무란 무취 무비한 자성을 보아서 그 자리를 법신불을 본다. 이 소리는. 그거는 우리가 성심으로 참회수도하여 이렇게 우리가 대종사님이 그 길을 밝혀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참회문에 보면 과거 모든 부처님이 참회문을 열어놓으셨나니 이렇게 했어요. 무시선법만 선만 열고 뭐 휴암 자선만 연 게 참회문을 열어주셨나니라. 그게 굉장히 중요해서 여러분들이 참회문 공부를 좀 해야 돼요. 그리고 무시선 공부만 하잖아요. 참회문을 공부해야 한다. 제가 이제 육조단경을 그때 대학교 대학원 때인가 대학교 때인가 이렇게 대학원 때인가 이렇게 봤는데 막 쭉 읽어갔더니 너무 재밌어서 막 읽어갔는데 참회문이 딱 나오는 거예요. 이게 뭐 불교에 그렇게 참회문이 나오는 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탁 느낌이 있었어요. 아, 이게 무슨 의미냐. 이게 참 공부하는 데는 심오한 걸 알아가는 중요한데 자기가 그동안에 업력에 따라 산 거를 참회를 하고 들어가는 것이다. 그래서 참회문의 요지가 우리 참회문하고 같은 게 나와요. 뭐 참이라 하는 것은 원래 과거를 뉘우치는 것이요, 회라 하는 것은 후가를 범치 않는 것이요. 그렇게 딱 나와요, 참회문에. 그래서 그 쫙 나온 게 우리 참회문하고 그 대지가 똑같이 탁 나오고, 이 참회 수도를 해야 이제 진정으로 이 법신불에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과거 가서 무란 무취 무비의 자리를 보아서 어떻게 하면 보냐? 이게 진심으로 성심으로 참회수도를 해라. 참회수도를 해야 한다. 왜냐하면 그동안에 내가 참 이렇게 욕심에 탐진치에 끌려 살았고 시기 질투를 했고 뭐 뭐 말도 못 하잖아요. 그걸 생각하면 어떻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참회를 해라 그렇게 했어요. 그래도 우리도 이게 참 아무리 참회를 해도 잘 안 돼. 그 안에 있는 욕심이 이게 있어갖고 자꾸 이렇게 뭐 시기심이나 이게 나오니까 없었으면 좋겠는데 자꾸 나와요. 그래 이게 참 곤란하단 말이에요. 특히 이제 우리 대산종사님 모시고 어디 가면은 이제 거기서는 뭐 작용은 하지 않지만 속에는 있잖아요. 그럼 이게 어디 곤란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거기 이제 숙순봉이 있잖아요. 어디, 응? 그 완도가 숙순봉이 있으면 숙겁에 쉬어가는 스님네들 이게 뭐라 했지? 뭐 과거 업장이 다 쉬었으니 개운하리 개운하리 이렇게 있게. 그 이제 숙겁에 하다가 이제 이 업장에 딱 놔버리고 이제 푹 누워서 잠자는 그 모습이니까 이제 과거 업장이 다 쉬었으니 얼마나 개운하냐. 다실랑 짓지 말고 깨끗하게, 다실랑 짓지 말고 깨끗하게. 그런 노래가 있어요. 숙순옥진봉. 그럼 그거를 불러요. 그러면 이제 다실랑 짓지 말고 깨끗하게, 다실랑 짓지 말고 깨끗하게. 이제 과거 업장이 쉬었으니 얼마나 개운하냐. 다실랑 짓지 말고 깨끗하게. 그걸 하니까 쫙 가라앉는 것 같아요. 아, 야, 그 노래가 기가 막힌 거예요. 그 참회문내도 그 노래가 아주 기가 막혀. 그래서 나는 그냥 그 노래를 무지하게 불러요. 다실랑 짓지 말고 깨끗하게. 그랬더니 어느 날 가니까 그 없어져. 없는 것 같아. 그리고 별로 그렇게 걱정이 안 돼. 그리고 여러분들이 참 중요한 게 속에 뭐가 이제 남 모르는 이 탐진치가 있는데, 안 내려가. 그럼 어떻게 해요? 그래 좀 이게, 남 알면 좀 창피하고 그런데 이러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게 잘못하면 튀어나오면 곤란하잖아요. 그러면 다실랑 치지 말고 깨끗하게, 다실랑 치지 말고 깨끗하게 하니까 쑥 내려간다 이게. 내가 두 가지 경험을 했어요. 한 가지는 이제 부모님에 대해서 우리가 이게 당연히 막 사훈이 있고 막 효심이 있어야 되는데, 이 부모님이 효심이 잘 안 나는 거야. <laughs> 이 자꾸 부모님이 나 잘못하는 것만 생각나지 효심이 잘 안 나요. 은혜도 많이 그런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이론하고 머리가 이 가슴이 다르잖아요. 이거 참 이거 곤란하단 말이야. 그래서 참 이렇게 생각해요. 아, 내가 은혜를 아는 사람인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봐요. 아, 내가 부모님 은혜도 하나도 모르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 후에 이제 한심이다 이렇게 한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 그다음 또 잊어먹고 가는 거지, 사는 거지 뭐 항상. 그러다 또 어느 날 갑자기 내가 부모님 은혜를 아는가 그러면 참 모르는구나 한심하다. 그러고 또 이제 또 가요. 10년을 내가 한심하다 한심하다 그랬 나보고 <laughs> 그랬더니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 부모에 대한 뭐 원망심이 하나도 없어지고 부모님을 만나면 공경심이 나고 저절로 나고 이 저절로 되는 거예요. 막 다정하게 막 전화도 걸고 싶고 그래요. 옛날엔 이 전화가 다정하게 안 돼. <laughs> 그래서 막 다정하게 전화를 했더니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우리 어머니가 중풍 걸렸는데 나도 그랬대요. <laughs> 내가 전화를 열심히 했더니.
<laughs> 그럴 수도 있어. 그래서 야, 우리가 나는 그 두 가지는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업장을 녹이는 거하고 이 은혜를 모르는 건 요거는 그냥 한 번 하고 또 하고 한 번 하고 또 하고 그냥 10년간 해봐요. 10년간 다시랑 치지 말고 깨끗하게 다시랑 10년만 하고 내가 은혜를 아는가 은혜를 아는가 이렇게 참 한심하다 한심하다 한심하잖아요. <laughs> 한심하다 이렇게 10년만 하면 없어진다 이거예요. 그거 없앨려도 안 없어져요. 근데 오늘 보니까 없어. <laughs> 오늘 보니까 없어. 그래서 야, 이게 너무 시원한 거예요. 그래, 사람이 아무리 뭘 잘해도 속에 이 탐진치가 있고 뭐 시기 질투가 있으면요, 아, 못 살아, 괴로워. 그런데 그게 쑥 사라져. 그럼 너무나 시원한 거예요. 우리 암이 걸렸으면요, 항상 걱정이 될 거 아니에요. 암이 걸렸는데 자라는 않는데 하나 있어, 있긴 있어. 근데 안 자라나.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음이? 항상 걱정이죠, 그거. 그런데 오늘 약을 하나 먹었더니 샥 없어졌어. 그럼 어떻게 돼요? 착 했잖아요. <laughs> 여태 책 보면 그런 게 나와요. 뭐 약을 먹었더니 암이 갑자기 확 없어졌다 그런 게 나오는데 너무나 시원할 것 같아요, 그 사람들도 마음이. 그래서 우리가 마음속에 병이 암이 없어지는 것과 같이 이렇게 우리 마음속에 요게 없어진 게 법신불자리라 이거예요. 무란무치 무비하다. 요란함도 어리석음도 그름도 없고 탐진치도 없는 그 자리를 보아서 그러거든요. 보려면 그냥 안 보이잖아요. 그냥 보이질 않아요. 우리 어릴 때 같으면 저절로 보였는데 어린애들은 저절로 보여요. 어린애들은 그냥 순수해. 그냥 법신불이야. 그냥 그대로. 좀 막 짜증 안 낼 때 보통 때 보면 법신불인데 걔들도 경계를 만나면 <laughs> 안 그렇죠. <clears throat> 근데 무란무치 무비한 자성을 회복해서 회복한단 말이에요. 원래 자리 이제 지금은 이제 보기는 봤는데 어떻게 봤냐? 이렇게 들으면 아는 거예요. 아, 그렇지. 뭐 그런 게 있는가 보다. 이렇게 인정은 돼요. 어? 그리고 이제 그게 본 거라고 하면 돼요. 그 언제 그 뭐 완전히 보려면 안 되잖아. 근데 그거를 이제 회복한다. 그거를 성불이라고 한다 이거죠. 성불이라고 한다. 그 무란무치 무비한 자리를 사용한다. 그걸 사용해서 제중을 한다 이거죠. 그것이 뭐냐? 심지는 원래 요란함 어리석음도 그름도 없건만은 이게 청정법신불이거든요. 그죠? 경계를 따라 있어지나니 이 백억화신불이에요. 그냥 그냥 편하신 불이죠. 그 요란함을 어리석음 그림 어깨 자성의 정을 세우자. 원만 보신불이란 말이에요. 정화신불이란 말이에요. 일상적 요법에 다 들었다 이거죠. 요거만 갖다 평생 해도 성불한다고 했거든요. 아, 일상수행요법만 평생 해도 성불한다고 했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이 공부를 한번 해보자 이거죠. 그래서 한 번 더 넘겨봐요.
<clears throat> 여기 이제 그 금강경에 이런 말이 나왔어요. 앞생각이 언뜻 일어나면 이 사심잡념이 탁 일어난단 말이에요. 바로 그 순간에 뒷생각이 깨달음으로 응할지니라. 원래 그 없는 자리로 응할지니라. 아, 원래 일어나면 탁 정신을 차려, 아, 내 자성은 원래 탐진치가 없었지. 그런데 경계를 따라 있었구나. 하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지금 일어난 건 그 가짜 마음이니까 내가 원래 없었는데 내가 정신 경계를 따라 있었구나. 그때 해결하 끝나라 이거죠. 더 냉중에 끝내려고 하지 말고 딱 앞생각이 일어나면 뒷생각이 아, 원래는 없었는데 경계 따라 있었구나. 그러게 뒷생각이 깨달은, 그게 깨달은 거예요. 깨달음이 뭐예요? 없었는데 있었구나. 이게 깨달은 거예요. 그래 그렇게 하란 말이에요. 금강경 6조에 이게 6조 대사가 쓴 거예요. 그러니 이게 1300년, 1500년 전에 저런 걸 썼더니 참 일상생활 너무 지금 딱 들어맞잖아요. 응? 그러니까 사다함은 이거 뭐예요? 사다함이 이제 금강경이나 사다함은 일왕내, 이름이 일왕내. <clears throat> 한 번 왕래한다 이 소리예요. 뭐, 왜 사다함을 일왕내라고 하냐? 이게 이 불교에는 금강경 법이능김 네 가지가 있어요. 수다원, 사다함, 아라한, 아니요. 아나함, 아라한 4단계가 있어. 그 다음에 보살, 여래 이렇게 하면 6단계. 우리하고 똑같아요. 사다함 4단계 보살, 그 다음 뭐예요? 여래 이렇게 하면 6단계인데 요 2단계가 일왕내예요. 사다함은 눈으로 모든 경계를 볼 적에 마음에 한 번 생하고 한 번 멸하는 것만 있고, 한 번 경계에 끌리는데 두 번째는 없어. 아, 내가 끌렸구나. 탁 알아차려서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 거듭 생멸이 없는 까닭에 일왕내라고 한다. 한 번은 왕래한다. 근데 한 번은 왕래하는데 두 번까지는 없다. 이거예요. 한 번 왕래를 안 하면 이제 그 다음 올라가는 거예요. 아나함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어떻게 몇 번 왕래해요? 경계를 만나면 몇 번 왕래하냐니까.
마음 못 챙기는 것 같습니다.
어?
마음을 잘 못 챙기는 것 같습니다.
아이, 챙기라. <laughs> 왜 못 챙기고 있어? 어떻게 해요? 그냥 챙기라고 했는데. 어? 우리 신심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걸 뭐라 그러죠? 신심이 있는 것 같은데 신심이 없으면, 예? 그걸 뭐라 그래요? pseudo라 그래요. Pseudo. <laughs> Pseudo라는 건 있는 것 같다. 의사. 이게. 예? Pseudo 신심을 갖고 있으면 어떡하냐. 예? 그러죠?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할 거예요?
바로
바로 챙겨야죠. 뭐 이제 그 이제 있나 봐야죠. 다음에 이제 봐야. 여기 신심이 좀 있으니까 바로 챙기긴 할 것 같아요. <laughs> 앞생각이 망을 일으켜도, 망념을 일으킨단 말이에요. 탐진치 뭐 이런 걸 다 그냥 일으키는 거예요. 앞생각이 망념을 일으켜도 뒷생각이 곧 멈추고 나왔죠. 몸살돌. <laughs> 몸살돌 나왔잖아요. 뒷생각이 곧 바로 멈춰라 이거. 멈추고 앞생각이 탐착해도, 앞생각이 어디 욕심이 딱 끌려도 뒷생각이 딱 탐착을 끊어라 이거예요.
두 번에 끊는 거예요. 그냥 두 번이 아니야. 앞생각이 탐착을 딱 익히면 뒷생각 바로 그 순간에 딱 끊어버리라. 멈춰갖고. 앞생각이 뒷생각 곧 멈춰서 뒷생각이 딱 끊어버리라 이거예요. 그리고 여의어서 실로 왕래가 없. 그러면 그 왕래를 했는데 왕래 없는 자리에 들어간 거예요. 왕래를 했어. 근데 왕래가 없어. 원래 없는 자리로 들어가 버렸으니까. 앞생각은 왕래가 있네. 뒷생각 왕래가 없어요. 이거를 유랑래를 하나니라. 야, 기가 막히잖아요. 몸살돌은 우리가 만드는 줄 알았더니 육조대사가 먼저 몸살돌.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이 공부가요, 불교에서 최고 공부예요, 최고 공부. 그러니까 이게 참 자부심을 가져야겠다니까요. 예? 나 오늘 나도 이거 처음 봤을 때 뜨다 보니까 아, 몸살돌 여기 나오네. <laughs> 그런데 그 다음에 견성은 <clears throat> 청정법신불 자리를 본다 이거예요. 본다. 어떻게 보냐? 지금 이렇게 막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법문을 들을 때 이렇게 생각했을 때 하는 거지 그냥 이게 그 자리 회복하는 건 아니에요. 딱 아 그렇구나 이렇게 아는 거예요. 아래죠? 보아서 돈오 양성 원만보시를 되고 그건 막 수양을 해갖고 이렇게 마음대조를 하고 막 이걸 해야 되는 거예요. 마음대조 수양을 해서 해갖고 설성 백억과신불을 이게 자비중생을 일체중생을 제도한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제도하려면 어떻게 돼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응? 그렇죠? 저기 이제 뭐야 해복이는 이제 약학 회사로 가야 되고, 응? 그 저기 누구야? 어? 은혜는 영산대로 가야 되고 그런 거예요. 여기 그러니까 제도 방법이 다른 거예요. 또 이제 여기 영산대만 가랐더니 또 오늘 잠 못 자니까 안 되고 <laughs> 방법이 다른 거지. 그럼 꼭 거기만 가라는 게 아니라 그 이제 제약회사 가서 막 해갖고 원불교공장 세워야 되고, 응? 근데 여기는 영산대 가서 교화를 해야 돼. 이게 다른 거죠. 아, 내가 이거 얼마나 오래간만에 이걸 알았는지 몰라요. 옛날에 그냥 한 군데만 얘기했더니 그냥 여기서 열을 내고 있잖아요. <laughs> 또, 또 그러면 또 이게 안 되죠. <laughs> 그다음 은원이는 KT로 가야 되고, <laughs> 지영이는 미국 가야 되고, 그러니까 가는 거야. <laughs> 내가 아, 이제 이제 예비가 뭐 저쯤 됐으면 이제 막 괜찮겠지 했는데, 아, 나중에 안 그래요. 또 그렇지 않고 또 모르니까 지영이도 이제 또 챙겨야지. <laughs> 아, 그래갖고 각자 자기 맡은 바에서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자기 맡은 바에서 그 일을 하면 그걸 천지행위를 하나니라. 자기 맡은 바에서 그 일을 한다 이거예요. 아, 요거 원리를 아는 걸 이거 평등성지 아는 거예요. 내가 이제 그 원리는 알았어. 아, 내가 어디를 가든지 공과대학을 가든지 뭐를 하든지 어떻게 가든지 자기 맡은 바를 최선을 다하면 그게 천지행위지 꼭 어디 뭐 용산 가고 어디 가서만 되는 게 아니라 그걸 내가 확실하게 믿었기 때문에 절대로 동한 적이 없어요. 동한 적이 없어요. 응? 근데 이제 이걸 안 하면 이제 동한 적이 있어요. 막 여기 막 아, 용산 안 가면 공부 못 하는가 보다 하고 막 동해. 응? 근데 그게 아니라 자기 맡은 바에서 그 일을 다해야 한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 정으로서 공을 기르고 자성, 요란하지 않는 것으로서 그럼 공자리가 길러진단 말이에요. 마음이 텅 빈 자리가 길러진다. 요란해지 어떤 경계에 끌리지 않으면 그냥 마음이 텅 비었단 말이죠. 그 다음에 해로서 지혜로서 어디 어리석어지지 않는 원이 길러지고, 계로서 마음을 바르게 이게 자성 그러지 않으면 이게 자성 마음이 발라진다. 공원정이 된다 이거예요. 이게 사막여송이 있군요. 정혜계는 공원정에 드는 길이라 이거예요. 법신불 일원상에 드는 길이 정혜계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어떻게 이제 원리 아는 어떻게 이걸 할 것이냐. 변함없는 정성으로 해야 돼요. 그냥 오늘 시작했으면 내일하고 내일하고 10년, 20년, 30, 50년, 100년, 1000년 이렇게 해갖고 변함없는 가면 다 반드시 되게 돼 있어요. 반드시. 가다가 마음이 변하기 때문에 안 돼요. 그거를 일찍심이라고 하는 거예요. 일찍심이라. 그래서 공부는 일찍심이 최고예요. 그거를 일행삼매라고 해요. 일행삼매. 옛날에 일찍심이라고 하고 일행삼매라고 해요. 두 가지로 육조단경이 나오는데 대종사님이 딱 예전에 정전에 일행삼매 이거 딱 이렇게 넣었어요. 옛날에 있는 요즘은 없는데 일행삼매, 일상삼매 여기 붓글씨 어디 보면 있어요. 그죠? 일행삼매, <clears throat> 일상삼매라고 한다. 이거를 공부의 최고예요. 그 일행삼매, 일상삼매를 우리말로 하면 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정성성자 성이라. 성. 정성성이라. 성으로서 들어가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한번 시작하면 막 변치 않고 가는 거예요. 그냥 뭐 될 때까지. 이렇게 우리가 무슨 딱 시작하면 저는 이제 딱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그럼 이제 성불 대중할 때까지 그냥 다음 생, 다음 생, 수천만 생을 갈 때까지 그냥 계속 가는 거죠. 응? 그러다 보면 이제 이게 이루어지는 거지. 그냥 금생 한 생각만 갖고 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서원을 딱 세우라 이게. 수천만 억만 생이 지나갈지라도 내가 참 일행삼매 일찍삼매로 그냥 이 대도를 행해서 일체생명을 건지리라. 이런 마음을 한번 가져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그래 일찍심을 갖고 가려면 어떻게 되냐? 원리를 알아야 가지 그게 잘 가지지. 이거 원리를 모르면 진리를 깨치지 못하고 하면 이게 힘들어진 거예요. 뭐 무작정 가기만 가니까 얼마나 이게 힘들어요. 원리를 알아서 그 길을 찾아서 가야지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참 이 진리를 연구를 해서 깨쳐서 가야, 깨쳐서 정성을 들여야죠. 무작정 정성을 들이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의라는 게 있어요. 의문을 갖고 연구해서 길을 알아서 가란 말이에요. 길을. 그래서 정성을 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어떻게 되냐. 너무나 어려운 거예요. 너무나 길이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분발하라는 거예요. 분발. 어? 그래 분이 있는 거예요. 분이 있어야 그 곳곳에 이게 알아지는 거고, 알아져야 정성이 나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더 분이 나느냐? 신이 있어야 돼. 믿음이 있어야 된다. 그래 신에서부터 분이 나오고 분에서 의가 나오고 의에서 성이 나오는데 이거 합쳐서 신성이라고 한다. 신성이라고 한다. 신성. 앞뒤자. 그래서 우리가 신성으로서 신분의 성으로서 이 견성, 양성, 솔성을 통해서 법신불을 알아갖고 원만보신불이 되고 백억관인불 하는 에서 일체중생을 제도하는 이 성불제중 재생의세 일원상 서원을 오늘도 세우고 내일도 세워서 이제 영생에 세워서 이 일체중생을 제도를 해야 될 거 아니냐 그렇게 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돼 있어요? 그 하려고 전부 이렇게 온 거잖아요. 내가 생각하면 좀 기특해요. 내가 보기에 내가 되게 못나게 생겼거든요. 어? 맨날 남한테 꾸지람만 맞고 그냥 어? 이렇게 하는데, 그런데 그래도 그냥 뭐 도망 안 가고 쭈쭈이 따더라고 보면 참 이상해, 신기해. <laughs> 신기한데 좌우간 이왕에 따라 붙었으면 난 목적이 이렇게 이제 이 견성 성불 제중하는 이 일을 목적이니까 그냥 영원한 세월에 이 공부를 해갖고 성불제중 재생이세의 대의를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죠. 어떻게 돼요? 맞는 것 같아요? 네, 이상하게. <laughs>